안녕하세요. 캠브리지 한인교회 홍순조 목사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오늘의 성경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아직 끝은 아닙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코로나 현상으로 세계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일상들을 전 세계가 겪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시작되었던 이 코로나 현상이 지금 전 세계 팔십여 개국의 팬데믹 현상으로 확산이 되어서 전 세계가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제 사회적 캠페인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 이 미터 이상, 이 인 이상 함께 더 다니지 못하도록 영국에서는 법으로 규제하고 혹시 법을 어길 시에 벌금도 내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비행기도, 공항도, 터미널도 모든 상황이 혼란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나 정부에서 이 확산을 막도록 여러 가지 다각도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 이 소강 상태가 아니고 계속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온 세상이 난리와 소란의 소문으로 가득합니다. 이러한 현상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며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루살렘 멸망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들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소리가 들릴지라도 끝은 아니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겠지만 아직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날이 이 세상 끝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신자들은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신자들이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의 경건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일상생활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얼마나 감사했는지 우리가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바깥에 나가서 마음껏 공기를 쐬우고 또 함께 삼삼오오 모여서 교제하고 함께 부둥켜 안고 함께 허그하고 함께 포옹하고 함께 지냈던 그 일상들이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지만 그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지금 모두가 다 집에 있어 갇혀있는 가운데 이러한 일상의 감사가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회개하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 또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는, 우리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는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했는지, 참 하나님 백성으로 세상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이 가려지진 않았는지 돌아보며 회개해야 됩니다. 역대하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혹 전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자신들을 성찰하고 돌아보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땅을 고칠 것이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하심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신다. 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니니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때에 교회는 더 오히려 미움을 받을 수가 있고 박해를 받을 수가 있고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을 수 있을지라도 이런 환난과 고난 가운데 더욱 경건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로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자들을 싫어하고 또 교회를 싫어하고 또 교회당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는 의미에서 교회, 많은 교회들이 예배당 문을 닫고 가정에서 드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러한 분위기에서 영국 교회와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저는 영국의 많은 교회를 다녀봤지만 우리 캠브리지 한인교회 예배당처럼 아름다운 예배당이 없다 생각이 듭니다. 정말 지금이라도 당장 소강 상태가 되어서 당장 코로나 현상이 이제 멈춰져서 빨리 이제 우리 예배당 본당에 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싶습니다. 절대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그동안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한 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 이 거룩한 날로 정해서 우리 모두 신자들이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그 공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절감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예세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십계명 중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신 뒤에 사실은 더 중요한 말씀이 구 절 십 절에 나옵니다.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육축이나 문 안에 유하는 손님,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굳이 꼭 한 사람 한 사람을 짚어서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 어, 이 고대 근동에는 쉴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왕이나 임금 또는 자유인들, 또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만 쉬지 말고 모든 사람들이 이 계층과 계급을 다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쉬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가축도 쉬게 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몇몇 자유로운 사람들만 쉬는 것이 아니라 노동을 해야 되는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해야 되는 사람들 모두를 다 우리와 똑같이 여김으로 함께 쉬게 하는 것이 안식일의 메시지였습니다. 또 하나님도 쉬셨은즉 우리도 쉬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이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일주일 내내 일하지 않으면 예배 마치고 빨리 직장 가서 일터에 가서 일하지 않으면 살 수 없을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일주일 하루는 하나님께 온전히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에 우리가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지 못하고 주일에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했던 것 돌아보며 이제는 하나님 신뢰하고 살아가는 마음으로 다시 예배당이 열렸을 때 우리는 전적으로 이 공예배에 헌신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흩어져 있는 동안 절대로 공예배를 소홀히 하는 그런 마음이 없었으면 합니다. 오히려 공예배를 더 사모하고 공예배 예배당이 열리면 더 최선을 다해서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어야 한다 생각이 듭니다.
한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의 사람인데요. 여러분들 잘, 잘 알 것입니다. 에릭 리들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어, 그 유력한 백 미터 달리기 금메달 후보, 어, 리스트의 사람으로 꼽혔었는데, 이분이 이 파리로 가는 영국 배 선상에서 자기 경기가 주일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는, 자기는 주일은 뛰지 않습니다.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결심해서 많은 영국의 언론들과 심지어는 영국의 정부도 이 사람을 회유하려다가 나중에는 비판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의 신앙으로 말미암아 조국을 포기한 역적이라는 그런 싸늘한 언론의 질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자기는 군중들을 위해서 뛰는 것도 아니고 나라 조국을 위해서도 아니고 자기의 명성도 아니고 영광도 아니고 자기는 하나님을 위해 뜁니다. 자기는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일 오후 경기니까 오전엔 예배하고 오후에는 경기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회유를 했지만 자기는 주일 오전뿐만 아니라 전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예배하는 날입니다. 라고 말해서 경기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나중에는 사백 미터 선수였던 동료가 사백 미터를 양보해서 이분이 백 미터 달리기 선수였지만 사백 미터를 뛰어서 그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얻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분에 대한 영화 Chariot of Fire가 많은 사람들한테 감, 감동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영화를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모든 명예와 명성, 부를 거머쥘 수 있는 바로 올림픽 금메달을 따고 돌아온 그 해에 이분이 중국 천진으로 선교사를 떠나게 됩니다. 자기가 헌신하고 약속했던 그 서원했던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중국에 떠나게 되었고, 거기서 가족과 그분 이 에릭 리들도 순교를 하게 됩니다. 저는 에릭 리들의 스토리를 읽을 때마다 얼마나 주일 예배, 공예배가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 흩어져 있지만 함께 예배했던 공예배의 소중함을 더욱 소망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럽도 이 흑사병으로 유럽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망하는 그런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절망의 상황에서 어, 교회가 어떤 답변을 내놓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교회에 찾아가서 교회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그때 유럽 교회가 큰 잘못을 했다 생각이 됩니다. 교회가 내놓은 대응책은 이 감염의 원인이 일부의 사람들이라, 유대인, 외국인, 환자들, 가난한 사람들이라 그 지정을 하고 오히려 교회가 차별 및 혐오를 확산시켰던 그런 큰 잘못을 범했던 것입니다. 이때 종교개혁자들 다른 대응책들을 내놓았습니다. 천오백십구 년도 스위스 찌리에도 흑사병이 돌아서 칠천 명 중에 이천 명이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츠빙글리 자신도 자녀를 잃고 본인도 흑사병으로 인해서 두 달간 생사를 넘나드는 시간을 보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 후에 종교개혁에 매진할 수 있었고 자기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개혁의 선두주자로 나서게 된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살았던 당시에도 흑사병이 유럽에 번졌습니다. 당시에는 어, 이럴 때일수록 예배당에 더 힘써 모여서 예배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감염을 피해서 예배당을 떠나야 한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논쟁이 치열해지자 이 마틴 루터는 치명적 흑사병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팸플릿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마틴 루터의 주장은 예배당을 지키는 노력도 소중하고 예배당을 떠나는 사람들에게도 비난을 하지 말자는 것이었습니다. 감염을 피해서 예배당을 떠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가 한 말은 집에 불이 났을 때 심판이라면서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것인가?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그 불난 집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우리가 물에 빠졌을 때 수영하지 않는 것이 옳은 일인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익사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장소를 피하지 않음으로 자신의 강한 믿음을 증명하라는 것은 옳지 않다는 말도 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 라고 말하였던 것이지요. 우리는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교회가 이러한 때일수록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대응해야 되는지 좋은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요한 칼빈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오백사십이 년도에 스위스 제네바에 흑사병이 돌아서 만 천 명의 인구 중 삼천 명이 사망했을 정도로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칼빈 자신도 어릴 때 흑사병으로 인해 어머니를 잃게 되었고 청소년 때 파리로 유학하게 된 계기도 되었습니다. 칼빈 자신도 이 감염자들을 돌보면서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책임을 잘 감당하는 의미에서 최선을 다해 교회 리더들과 교인들이 어려운 사람들, 질병 환자들을 돌보아야 된다 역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을 여전한 방식으로 신뢰하면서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오늘날 세계적 팬데믹 현상으로 당분간 많은 분들이 집에서 격리를 당하고 있습니다. 상점들은 close가 됐고 전문가들은 사상 초유의 사태로 모든 사회기관이 동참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각자 집에 있어야 되는 답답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교회가 이러한 때에 사회의 요구에 부응해서 많은 교회들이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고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오늘의 이러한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혹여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세계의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우리가 인터넷으로 온라인 예배를 할 수 없는 상황도 다가올지 모릅니다. 지금은 우리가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또 서로 통화나 전화로 다른 프로그램으로 서로 소통을 하고 있지만 더 안 좋은 최악의 상황이 올 때는 그마저도 할 수 없는 날들이 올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악의 상황들을 대비하고 준비하는 사인이라 생각이 됩니다. 초대교회는 가정교회였습니다. 그때는 핍박과 박해가 심하고 또 대규모로 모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말씀에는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또 골로새서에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빌레몬서에서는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초대교회와 같은 상황이 잠시 주어졌지만 앞으로 더 안 좋은 상황을 대비해서 이제 다 같이 모여 함께 공예배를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상황을 대비해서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이 기간에 우리가 그동안 소홀하게 여겼던 경건 생활을 돌아보아야 되는 그런 시간으로 보냈으면 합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는 이 코로나 현상으로 인해서 잠정적으로 일시적으로 이렇게 흩어져서 가정예배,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북한이나 다른 핍박과 박해에 있는 나라들은 지금도 여전히 지하 가정교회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그분들을 생각하시면서 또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여전하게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이 전염병에서 건지실 수 있는 분이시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뜻하시면 얼마든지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하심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난리와 소란의 소문을 듣겠지만 아직 끝이 아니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독교인이기에 많은 사람으로부터 미움받을 수 있지만 더욱 경건에 힘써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한 보호하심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인내로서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제 이러한 현상들이 계속될수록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고 하나님의 나라 기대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